일부 제품에서 특허를 내는데 저희가 이제 특허 출원에 대해서 지원한다든지 그런 부분이 저희가 강점으로 내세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특허 지원도 좀 같이 도와주고 계시나요? 안녕하십니까, 김현석 대표님.
네, 안녕하세요.
네, 진아티앤피 찾아뵙게 돼서 영광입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김현석 대표님이 프랜차이즈 협회 활동을 굉장히 활발하게 하시는데요. 프랜차이즈 협회에서 하는 일하고 사업으로 좀 우리 진아 티앤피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진아티앤피 김현석 대표입니다. 프랜차이즈 산업과 프랜차이즈 협회 내에 제가 알기로 공급업체가 한 1,400개 정도 활동하고 있다고 알고 있는데요. 저희도 그 중에 하나고요. 프랜차이즈 산업이나 프랜차이즈 본사가 발전함에 따라서 같이 공급업체가 성장하고 있다고 믿고 있고요. 그런 면에서 제가 하고 있는 일은 프랜차이즈 본사의 포장재를 제조해서 유통하는 일을 하고 있고요. 그게 제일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는 또 협회 내에서 활동을 조금 하고 있는데요. 프랜차이즈 협회 내에는 공급업체 대표님들의 모임인 협력위원회를 포함해서 여러 개의 분과위원회가 있고요. 그 중에 저 협력위원회를 포함해서 두 개의 운영진을 맡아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청강회에서도 하고 계시고, 예.
네, 맞습니다.
지금 우리 가장 중요한 일이 프랜차이즈 본사의 패키징 도와드리는 일이라고 하셨고, 카페부터 해서 우리 치킨 이쪽으로 굉장히 많이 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 제작하고 물류까지 도와드린다고 들었는데요. 예, 제작도 하시네요.
네네.
네.
프랜차이즈 본사에서는 제품을 만들고 가맹점이나 혹은 고객한테 제품을 전달하기 위해서 필수적으로 포장재를 사용하게 되는데요. 그런 포장재를 제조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저희는 종이로 돼 있는 패키지, 종이 봉투라든지 종이 박스라든지 이런 부분을 제조하는 역할을 하고 있고요. 또 저희가 제조하지 않는 제품 중에서 찾으시는 제품에 대해서는 유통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홈페이지 보니까, 그 안내문 보니까 재고관리까지 도와주신다고 이렇게 하셨어요. 그 의미가 뭐죠?
프랜차이즈 본사는 가맹점 유통을 하기 위해서 자체 물류센터를 갖고 있기도 하고 혹은 3자 물류센터를 갖고 있게 되는데요. 이런 물류센터를 이용하실 때 안정적인 재고를 가져가시기 위해서 저희 내부 창고를 이용해서 내부 창고에 안전재고를 보유하고 계속 지속적으로 연결해서 재고 관리를 해드리는 게 우선은 역할인 것 같고요. 또 하나는 이제 시작하는 프랜차이즈 초기 단계이거나 혹은 개인 가게 매장인 경우에는 창고를 보유하지 않으시거나 혹은 3자 물류센터에서 많은 공간을 확보하지 못하는 경우가 생기는데요. 그런 경우에는 저희가 창고 공간을 좀 크게 갖고 있는 편이라서 만들어져 있는 제품을 보관해 드리거나 혹은 나누어 출고해 드리거나 택배로 또 보내드리는 시스템까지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큰 브랜드를 많이 도와드리다 보니까 공장 창고 면적도 굉장히 크더라고요. 아마 이 말씀드리는 도중에 자료 화면들이 나가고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우리 진아티앤피가 오래됐죠, 그죠?
네, 한 23년 정도?
네, 그래서 브랜드를 많이 기획도 같이 아마 해보셨을 거고, 또 잘하는 브랜드부터 처음 시작하는 브랜드까지 많이 겪어보셨을 텐데, 진아티앤피가 보는 그 잘하는 프랜차이즈의 장점들 있잖아요. 시작하시는 분들한테 그 도움이 되는 노하우를 조금 공유해 주시면 어떨까요?
저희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한 23년 정도 돼 있는 포장재 제조업체고요. 그동안 정말 많은 프랜차이즈 본사 대표님이나 또 실무자님을 만났던 것 같아요. 1호점부터 아직까지도 거래하고 있는 곳도 있고요. 그래서 최근에 많은 프랜차이즈 본사들이 업무 형태를 되게 고도화하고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전반적으로는 어떤 프랜차이즈들인지 되게 업무가 효율화되어 있고 그런 부분이 되게 상향 평준화되어 있기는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되게 뿌듯한 부분이고요. 감히 제가 포장업체 대표로서 말씀을 드리면, 잘하는 브랜드의 눈에 띄는 특징 중에 하나가 제품을 기획하거나 상품을 개발하거나 혹은 아예 브랜드 초기 단계에서부터 제품을 고객한테 마지막 전달하는 그 씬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세요. 물론 맛이나 품질이나 이런 부분 되게 중요하시고 원가도 되게 중요하지만 그 상황 자체를 되게 중요하고 그 상황을 되게 디테일하게 구성하십니다. 그렇기 위해서 초기 단계부터 패키지 구성 자체를 같이 시작하는 경우도 많으시고요. 그렇게 되면 마지막 그 뒷단에 디테일이 생긴다고 믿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초기 단계에서부터 같이 지원해서 상품 개발이나 제품 개발까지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초기에 이제 시작하시는 본사들은 많이 또 도움을 주실 수도 있겠네요. 그런 노하우들이 많으셔서.
네, 샘플링이라든지 기존에 만들었던 제품들이 있기 때문에 그 제품들 가지고 같이 음식을 담는 테스트라든지 제품을 담는 테스트라든지 이런 부분도 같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패키징 산업이 사실은 또 환경에 대한 문제가 계속 얘기가 나오고 있잖아요.
네.
그래서 이 환경 규제 때문에 또 어려움도 많으실 텐데, 앞으로 프랜차이즈 트렌드가 이제 어떻게 바뀔지, 진아티앤피에서의 어떻게 바꿔나갈지 고민이 있으시다면 좀 얘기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말씀해 주신 것처럼 친환경인 규제가 포장업계에 많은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은 사실이고요. 또 그거를 뛰어넘어서 규제와 상관없이 이제 소비자들이 친환경적인 제품 혹은 친환경적인 포장재로 포장되어 있는 제품에 대한 선호가 높아지고 있는 게 트렌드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저희는 종이 포장재를 사용하고 있고, 종이 포장재는 그나마 친환경적인 소재로 구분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조금 더 종이 포장재를 친환경적으로 고도화하는 게 저희가 해야 될 몫이고요. 지금도 나무를 베지 않고 만드는 종이라든지 이런 제품, 이런 원자재를 사용해서 만드는 제품들을 계속 개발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의 역할은 이제 정부의 규제라든지 아니면 친환경적인 트렌드에 대한 정보를 빨리빨리 수집해서 또 프랜차이즈 본사나 업계에 전달하는 역할을 하는 게 제 역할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플라스틱 제품보다는 종이 제품이 상당히 많은 것 같아요.
네, 저희는 종이 제품을 주로 만드는 회사이기도 하고요. 또 요즘에 플라스틱도 물론 이제 많이 사용하시지만 종이 제품으로 대체되는 경우가 조금씩 발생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그런지 이 회사에 딱 오니까 약간 독특한 그런 그 향이 있어요.
아, 원지 냄새 겁니다.
네.
네.
그게 좀 기분이 좋은 그런 향입니다. 진아티앤피가 진짜 많은 브랜드들하고 협업도 하고 또 지금도 이제 대형 브랜드들하고 이렇게 협업을 하면서 노하우가 정말 많이 있으셔서 그런 것도 공유를 해주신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보니까 아까 그 포장 상태도 뭐 군대인 줄 알았어요. 이렇게 <laughs> 열과 오를 맞출 정도로 너무 꼼꼼하게 잘 해놓으셔가지고 그것도 하나의 또 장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우리 프랜차이즈 본사들이 진아티앤피랑 일을 하면 아, 진짜 이런 것들은 정말 좋다, 유리하다.
네네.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제조업의 기본은 좋은 품질과 좋은 가격 경쟁력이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그거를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가는 게 저희 회사의 신념이자 목표입니다. 그거 이외에 저희가 할 수 있는 역할을 찾아내고 있고요. 방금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물류적인 그런 용이함이나 아니면 창고를 저희가 대여해서 창고를 무상으로 사용할 수 있게 해드린다든지 이런 부분. 그리고 포장 상태를 깔끔하게 해서 고객한테 갔을 때 더 기분 좋게 제품을 볼 수 있게 하는 것, 이런 부분들이 저희 역할인 것 같고요. 최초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처음 시작하는 브랜드들한테 컨설팅적인 역할이라든지 샘플을 제공한다든지 같이 제품을 개발한 일부 제품에서 특허를 내는데 저희가 이제 특허 출원에 대해서 지원한다든지 그런 부분이 저희가 강점으로 내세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특허 지원도 좀 같이 도와주고 계시나요?
패키지 제품이 의외로 개발단에서 다른 데보다 좀 차별성을 가져갈 수 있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네, 최근에 뭐 햄버거 브랜드라든지 이런 데서 햄버거 박스 같은 걸 특허를 지금 진행 중에 있고요.
아이디어가 많이 나오죠. 예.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저희가 제품 개발이라든지 아니면 샘플 제공이라든지 이런 걸 지원하고 있습니다.
아, 네. 본사에 특허 지원까지 해준다는 얘기는 저는 처음 들어보는데 굉장히 잘 하고 계시네요. 우리 그 진솔한 우리 진아티앤피 회사 오면서 정말 깔끔하다라는 인상을 너무 많이 받았고, 여기 또 샘플실도 보니까 정리도 잘 돼 있고요.
네네네.
너무 잘 정말 진솔하게 일하시는구나 하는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오늘 인터뷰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